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유월 십육일 월요일 새벽, 여기는 캐나다입니다. 아, 제가 그 연속해서 어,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그 잘 못 보시겠다고, 그러니까 소리가 안 들린다고도 또 올리신 분이 계세요. 음, 근데 참 그 보시려면 어려우실 텐데, 예, 왜냐하면 그 이월부터 저희 거를 이제 제가 예, 이틀 전부터 지금 말씀을 계속 드리는데, 이월부터 저희 그 영상을 어, 띄워주질 않고 있거든요, 유튜브에서. 그러니까 저희가 구-, 구독자분이 꾸준하게 늘고 계세요. 열어만 놓으면, 올려만 주면 보시는 분들이 꽤 있어서 아, 구독자분들이 늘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육백오십 명을 넘으셨는데, 근데 하루에 뭐 어떤 때는 열 명까지도 늘으시거든요. 근데 이걸 차단을 시켰어요. 보지 못하게. 예, 그래서 제가 지금 한 열다섯 번 정도 올린다고 말씀드리죠. 열 번에서 열다섯 번을 올려요, 하루에. 그 올리는 것만도 <laughs> 힘들더라고요. 매번. 예, 그래서 이제 그 이게, 이게 얘네들 뭐 알고리즘이라고 뭐 저 유튜브 하신 분들이 그러는데, 이게 그 제 거를 영상을 올리면 일 회, 일 회나 이 회 이렇게 보게 되면 아예 어떻게 못 보게 내려놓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하는 것 같아. 그래서 조회수가 아예 나오질 않아요. 올라가질 않아. 그리고 또 조회수가 영이었어. 영이다가 제가 올리잖아요. 영이야. 전에 게 영이야. 근데 올려. 그러면 그게 좀 있으면 일 회가 돼버려. 그리고 또 조회수도 제가, 저희가 몇 회 안 나오기 때문에 눈에 보이잖아요, 보면. 근데 그것까지도 조회수도 줄여. 구독자분 줄이는 거는 뭐 말도 못하고, 구독자분들은 벌써 한 지금까지 보면 한 백여 분 이상은 줄였을 거예요. 올라가질 못하게. 그런데도 꾸준하게 올라가서 지금 구독자분이 육백오십 명이 넘으셨어. 근데 이 구독하신 분들이 보질 못한다는 거지. 안 띄워주니까. 일일이 또 찾아봐야 되는데 심사숙고해서 눌리신 분들이거든. 대개 보시면. 예, 이게 지금 저희 그 또 구독자분이 공개가 되잖아요. 어, 근데 이제 그 공개하신 분들은, 공개를 허락하신 분들은, 그러니까 그분들은 변함이 없는데 공개 안 된 분들은 자꾸 줄이는 것 같아. 그래서 보시기가 어려워, 저희 거를. 그러니까 이런저런 트러블이 있을 수 있어요, 장애가. 그러니까 양해를 하시고 이해를 하시고 그리고 찾아서 보셔야 된다는 거. 그 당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 어제에 이어서 사십, 욥기 사십일 장을 하는 건데, 이제 괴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괴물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거든. 괴물도 또 두 마리야. 하나가 비헤모스라는 거하고, 그건 이제 끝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레비탄이라고 하는 그 리바이탄, 리바이탄이라는 그 괴물에 대해서 설명을 하세요. 어떻게 생긴 거, 그리고 얼마나 힘이 센지, 그거를 지금 욥한테 말씀을 해주시고 계세요. 그래서 음, 그거를 이제 십오 절부터 나갈 차례입니다. 그래서 사십일 장. 그러니까 어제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어, 왜 그 욥한테 아무 관계도 없는, 음, 보지도 못했을 이런 그 바닥 괴물을 설명해 주시는지, 예? 이해가 잘 안 된다. 왜 그러시는지. 근데 에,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욥한테 아주 친절하게 그리고 위로해 주는 차원에서 설명해 주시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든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저희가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 좀 대답 좀 해주셔, 해주십시오 하고 기도를 청하면 한 번도 저희는 그걸 들어보지를 못하는데, 그리고 지금까지 공부한 걸로 봐서 하나님께서 이 나타나셔가지고 이렇게 이 설명을 일일이 해주신 적, 이런 건 없었거든요. 얘기하신 적도 잠깐 환시에 나타 천사들을 보내서 그 뭐 이렇게 뭘 알려주시던가, 아니면 이제 그 광야에서 하나님이 그 구름 속의 목소리로 나타나셔가지고 몇 마디 해주신 거, 이런 거거든 거의. 근데 이렇게 장황하게 지금 그 몇 장에 걸쳐 삼십팔 장부터 지금, 지금 사십일 장까지 지금 왔는데 계속 말씀해 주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욥을 엄청나게 사랑하시고, 그리고 욥이 그동안 고통을 겪은 거, 몇 년간 고통을, 고통을 겪은 거에 대한 보상 차원에서 마음을 풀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아닌가 싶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오늘 이어나갑니다. 십오 절이에요. His back is made of rows of shields, fastened together and hard as stone. His back, 이거 그, 어, 리비아탄이에요. 레비아탄인가? 리비아탄 이란 그 괴물, 그 괴물의 등짝은 is made, 만들어졌다. of rows of shield. Rows of shield를 한 단어로 보셔야 돼. 그래서 만들어졌어. 방패 줄로. 그러니까 방패가 쭉 이어진 거지. 그래서 rows of, 이걸 우리, 우리말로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는데 다 줄여서 그 방패들로 어, 만들어져 있다. 그의 등이.
그리고 들어졌는데 설명이 또 어떻게 돼 있냐면 fastened, fasten이야, fastened. Fasten은 동여매는 거야. 꽉 묶는 거, 단단하게 붙이는 거, 이거 조이는 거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together 함께, 그리고 hard 단단하게, 예? 조이 붙 저기 그 묶여져 있다. 뭐처럼? As stone 돌처럼. 여기서 hard는 그, 그 명사 또 형용사, 부사로 다 써요. 예, 여기서는 아마 부사로 쓴 것 같아. 그래서 그 아주 함께 단단하게 돌처럼 음, 묶여져 있다. 이 그 방패처럼. 그러니까 이 비늘이잖아요. 물고기니까 비늘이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비늘이 없는 것도 있고 비늘이 있는 물고기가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비늘 있는 물고기인 거야. 그래서 그 등짝이 갑옷처럼 그렇게 돼 있다는 거지. 그 방패로 딱딱딱 그 열로서, 그러니까 줄지어서 줄지은 방패로 만들어져 있다. 아, rows of shield를 줄지은이라고 해야 되겠네. 줄지은 방패. 그래서 each one is joined so tight to the next, not even breath can come between. Each one. 그러니까 여기서 그 each one은 어떤 걸 얘기하냐면 이 방패, 이 등짝에 그 비늘이 방패처럼 붙어 있는 것, 방, 그 scale들이 쫙 붙어 있는 거야. 그걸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그, 그 방패 하나하나, 그 스케일 하나하나가 이 joined, 묶여져 있다. 결합됐다. 어떻게? So tight, 아주 단단하게. 어디에? To the next. 옆에 것과. To the next야. 그러면 옆을 얘기하는 거예요. 바로 옆에. 옆에 것과 아주 단단하게 붙어 있다. 결합돼 있다. 그래서 이 each one, 아, 이거 했네. <laughs> 이렇게. 그래서 not even a breath. 그래가지고 breath, 숨이야. 숨, 숨이, 숨도 can come between이야. can come, 나올 수 없어. Between, 그 사이로. 그 비늘비늘 사이로 꽉 붙어 있어가지고 응? 숨 쉬는 그 공기조차 나올 수 없다. 그게 단단히 붙어 있다. They, 이 이제 이 그 scale들, 이 shield를 얘기해. 등짝, 등짝에 그러니까 있는 비늘들, 그것들은 all 모두가 다 fastened 단단히 붙어져 있다. 어떻게? So firmly 단단하게 묶여져 있다. Together 함께. 아, 그래서 that nothing can ever pull them apart. 그렇게 해서 이 that은 이제 동격이에요. 동격이야. 그래서 nothing 아무것도 can ever pull 전혀 땡겨낼 수가 없어. Them apart. Pull apart야. 그러면 뜯어내는 거야. Pull apart면 아무것도 그 can ever pull them 그것들을 이 등짝에 있는 비늘들을 어, 떼어낼 수가 없다.
아, 안 보였네. 때 거기서 걸렸네. 이제 예, that, 요 that 그 동격의 위에 위에 문장과 접속사처럼 쓴 거야. 그래서 아무것도 can ever pull them apart. Pull apart야. 그래서 그것들을 요거 them이 이 이제 위에 등짝에 있는 스케일 비늘들을 떼어낼 수 없다. Light flashes when he sneezes and his eyes glow like the rising sun. Light, 빛이 flashes 번쩍인다. 언제? When he sneeze. 그가 sneeze 할 때. Sneeze는 이제 재채기, 재채기 하는 거예요. 그리고 his eyes, 그의 양눈은 glow, 반짝인다. Glow. 어떻게 반짝여? Like the rising sun. 그 떠오르는 해처럼 반짝인다. 아, flames, 아, blaze. 여기서 flame이 주어고 blaze가 동사예요. 근데 이 flame, blaze 다 이 명사로도 쓰고 동사로도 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좀 헷갈릴 수는 있어. 그 화염이 blaze, 불탄다. From his mouth, 그의 입에서. 그리고 streams of sparks fly out. 그래서 streams of sparks를 한 단어로 보셔야 돼. 요게 주어고 fly가 여기서 이제 동사예요. 그래서 그 불꽃이, 그 화염이 blaze from his mouth, 그의 입속 입에서 그 불타오르고 그리고 어, streams of spark, 그 불똥의 줄기, 불줄기지. 그러니까 불똥 줄기가 fly out, 날아오른다. 그리고 smoke comes pouring out of his nose like smoke from weed burning under a pot. 그리고 연기, smoke 연기가 comes 나와. 요게 동사 어디 pouring 쏟아져 나온다. Pouring out이니 comes pouring out 그냥 한 단어로 해. 그래서 이 연기가 comes pouring out 쏟아져 나온다. 어디에서? Of his nose. 그의 코에서. 어떻게 이제 콤마가 있어. 그러면 그 나오는 현상을 다시 한번 설명하는 거야. Like smoke. 그 연기처럼. 근데 연기가 어떤 어떤 연기냐? From weed burning. 그 잡초가, 그 풀들이 타느냐? 타는 곳에서 타는 곳에서 나오는 연기. 어디에 있는? Under a pot. Pot. 그 항아리 단지 밑에서 그런 연기처럼 그 그의 그 코, 코에서 나온다. 그 두 콧구멍에서.
His breath starts fire burning, burning, burning. 네, 아, 점이 두 개 있네. 그리고 flames leap out of his mouth. 그래서 그의 숨, 그의 숨결은 start, 시작한다. 뭐게? Fires burning. 불, 타는 불처럼 시작한다. 이거. 타는 불, 그러니까 어, 불타오르기 시작한다는 거지. 불타오르기 시작한다. 그의 숨결이. 그리고서 그 flames, 화염이, 불, 그 불꽃, 불 화염들이 leap out, 튀, 튀, 뛰어, 뛰어나와. Leap이 뛰는 거잖아요. 뛰어나와. Of his mouth. 그의 입에서, 입에서 튄다. 튀어나온다. His neck is so powerful. His neck is so powerful. 그의 목은 아주 강력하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 리바이탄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 괴물이라는 거야. 이 리, 리바이탄이 엄청나게 지금 강, 힘세고 강하고 또 단단하고 어? 스케일이 그 비늘이 그냥 각각 그 틈도 없이 붙어 있고 하는 거. 실상 이게 욥한테 무슨 <laughs> 소용이 있겠어요, 그렇죠? 이 내용이. 요, 욥이 아마 이게 물속에 사는 거기 때문에 욥은 보지도 못했을 거라는 얘기예요, 이게. 자, 일단은 넘어갑시다. 왜 이렇게 설명하시는지, 왜 욥한테 이거를 이렇게 알려주시는지. 욥, 욥 보고 이 그 리바이탄을 사냥하라고 시키지도 않으실 건데. 아, 또 조절이 안 되네. 아우, 아우. 돌아가네, 또, 거기다가. 그래서 neck, neck이 his neck is so powerful이에요. 연결된 거예요. 그래서 어, all, 그러니까 that이 동격으로 쓴 거야. 접속사로 쓴 거예요. 그러니까 all, all이야. 모두. 근데 뭐가 누가 who를 써서 설명이야. All who meet him. 그를 마, 그를 마주치는 모든 이들이야. 그게 주어야, 까지 him까지가. 그러니까 are가 동사고 are terrified. 무서워 떤다. 그의 목이 엄청 또 강해. 그래서 모든 이들, 그를 만나는 모든 이들이 are powerful, 아, are terrified. 그 무서워한다. 아, there is not a weak spot in his skin. It is as hard and unyielding as iron. There is not weak spot이야. There is not이야. 없어. 뭐가 없어? 어, weak spot이 없어. 약한 부분이 없어. 약한 곳이. 어디에? In his skin. 그의 피부에는 약한 곳이 없어.
그러니까 이, 이 약한 곳이 있어야 그것을 찔러서 어? 찔러서 누군가 잡을 거 아니에요. 근데 약한 곳이 없대. 그러니까 찌를 곳도 없는 거지. 그래서 it is, 그것은 이제 이, 이 it으로 받은 거야. It is as hard and unyielding as iron. 그래서 이 skin이 이 skin이야. 이 skin이 as hard and yielding as as as에 그러면 요거 것이 뒤에 것만큼 하다는 거야. 그래서 hard하고 unyielding해. 그러니까 이 같은 뜻이야. 그러니까 단단하고 단단하다는 말이거든. 그래서 그것은 이 피부가 아주 단단하다. 뭐처럼? As iron. 쇠처럼 단단하다. 이 피부가. 이 피부도 그런데 아까는 그 방패가 있다. 방패처럼 방패줄로 한 것처럼 있다 그래서 그러니까 피부가 단단하고 그 위에 scale까지 있는 거야. 이 비늘까지. 이게 얼마나 얼마나 이 강한 거예요. 그리고 또 약한 것도 없대. 찌를 곳도 없어. 그러니까 눈밖에 없는 것 같으네. His stony, his stony heart is without fear, as yielding and hard as a millstone. 음, 음, 음. 조절, 조절. 이게 지금 조절이 제가 좀 못해가지고, 아, 좀 걸리겠네. 흔들리고 막. 아, 아, his stony heart. 글자 좀 크게 해서 보셔. His stony heart is without fear, as unyielding and hard as a millstone. His stony heart. 여기가 주어. 그의 그 돌 같은 심장은 is without fear. 그 공포가, 무서움이 없다. 그의 심장은. 강심장이란 얘기야. 우리가 여기도 똑같이 쓰네. 그렇죠? 우리도 이제 이 무서움을 모르는 사람 이런 거를 또 강심장이라고 그러잖아요. 여기도 강심장이라고 쓰네. 그러니까 그의 그 돌 같은 돌 같은 마음이야. 그러니까 강심장이지. 돌 같은 마음은 is is without fear. 두려움이 전혀 없다. 응? 어디 어떻게 없느냐 설명이야. As unyielding and hard as a millstone. 단단하고 단단하다. 만큼 어떻게? As a millstone. 그 맷돌만큼, 맷돌처럼 아주 단단하고 단단하다. 그의 심장이. When he rise up, even the strongest are frightened. They are helpless with fear. Fear. 그가 when he rise up, 그가 이제 올라올 때. 그러니까 물속에서 하는 것 같아. 그래서 올라올 때 Even the strongest, 그 가장 강한 것 자들조차도 are frightened, 무서워 떤다. 무서워한다. They are, 그들은 이 이제 strong, the strongest, 그 그들 가장 강한 것, 것 사람 것들도 are helpless, 무, 무력하다. With fear, 무서움으로 무력해진다. There is no sword that can wound him, no spear or arrow or lance that can harm him. There is no sword. 칼이 없다. 근데 무슨 칼이야? 대해 설명하는 거야. 칼이 없네. 무슨 칼이냐면 can wound him. 그를 그 괴물을 그 리, 에, 레비탄을 상처 입힐 칼은 없다. 그러니까 사, 칼도 상처를 입히지 못한다. <laughs> 이런 말이지. 이 역으로 하면 쉽게 하면. 그리고 no spear, no arrow, no spear, arrow, lance야. Spear, arrow, lance도 없다. That can harm him. 그를 해칠. 요거 다 명사죠. 그러니까 이걸 spear, arrow, lance. 여기서 spear는 창이고 arrow는 화살이고 lance는 요게 harpoon이라네. Harpoon이 뭐 작살이었어요. 어, 고래 또. 또 우리는 보면 잊어버리잖아. 요게 spear, arrow까지는 우리가 알지. 근데 lance는 또 몰라. 그렇죠? Harpoon도 몰라. 이런 거는 그냥 그대로 영어로 하면 돼. 그렇게 할 게 없다. 그만큼 강하다 레비탄이 어마어마하게 강해. 지금 하나님 설명하시는 게. For him iron is as flimsy as straw and bronze as soft as rotten wood. For him. 이 그에게는 그에게 이 iron. 그래서 요거 for him은 이제 수식어고 요 iron이 주어가 되는 거야. 쇠는 그에게 쇠란 쇠는 is as flimsy야. Flimsy해. As 뒤에 것처럼 straw처럼. Straw는 빨대잖아요. 밀짚 빨대. 그 빨대처럼 flimsy하다. 그러니까 이거는 flimsy로 저 처음 보는 단어 여기 써놨어. 부서지기 쉬운, 약한. 그러니까 flimsy를 몰라도 우리가 뜻을 모르잖아. 몰라도 아, iron이 straw라 straw 같다는 거구나. 이 딱 오잖아 이거. 단어 몰라도. 그러니까 아, 그에게 이 iron이라는 이 쇠는 음? 그 아, straw처럼 이 밀짚처럼 flimsy하다 이렇게 해도 된다는 얘기지. 약 약하다. 그리고 또 브론즈, 어, 브론즈처럼 브론즈는 그에게는 이 브론즈는 as soft as 아주 부드럽다. Rotten wood 썩은 나무처럼. 그래서 여기는 여기 iron is 여기서 is가 생략된 거다 이거예요. 그래서 브론즈는 그 청동은 그 썩은 나무처럼 부드 저기 어? 부드럽다 그에게.
그러니까 엄청나게 지금 이, 이 레, 레, 레비탄이 센 놈이라는 거예요. 딴 거 없어. 그 이렇게 센 놈을, 응? 설명하시는 거야. 아, 그래서 또 there is no arrow that can make him run. Rocks thrown at him are like a bit of straw. 똑같이 설명 계속 그런 말씀하시는 거야. There is no arrow. 또 화살도 없어. 근데 그 화살이 뭐야? That 설명하는 거야. Can make him. Can make him이야. Him run이야. Make run이야. Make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하게 사역시키는 거야. 그가 도망가게 할 그런 화살도 없다. 어? Can make him run. 그가 도망치게 할 화살도 없고, 그리고 또 rock, rock이야. Rocks는 여기서 돌멩이들, 바위들, 바위들하고 바위라고 하기엔 좀 그래. Rocks는 바위, 바위나 돌이나 같이 다 써요. 그래서 돌들이야. 근데 돌이 어떤 거냐? 돌을 설명, 설명하는 거지. Thrown at him이야. 그에게 던져진 돌이야. 그래서 이걸 한 단어로 봐야 돼. Him까지가. 그래서 him까지가 주어예요. 그래서 그에게 던져진 돌. 그러니까 바위를 던질 수는 없잖아. 너무 크니까. 뭐 골리앗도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는 그냥 돌로 해석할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던져, 그에게 던져진 돌들은 are like 같아. 뭐 같아? Bit of straw. 그러니까 요 bit of straw, 그러니까 그냥 밀집 조각. 밀집 조각 같다. 그리고 to him, 그에게 a club. 곤봉이야. 클럽은 요 경찰들이 차고 다니는 곤봉. 그 클럽은 is a piece of straw. 여기 똑같이 bit of straw나 piece of straw나 뭐 똑같이 쓴 거야. 밀집 조각이다. 곤봉은. 예, 그에게는 곤봉이 밀집 조각 같고, 어? 그리고 또 he laughs. 그는 웃어. 비웃는다 이거지. 그는 laughs, 웃는다. 언제? When men throw spears. 사람들이 throw spear, 던져. 창을 던질 때, 예, 웃어버린다. 자, 오늘 여기 이십삼 분이 걸렸네요. 예, 여기까지 나갈게요, 오늘. 그러니까 지금 이게 르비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 괴물에 대해서 설명을 하시는데, 이 지금 설명을 해 나가실수록 어마어마하게 지금 강하다는 거를 지금 보여주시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아, 우리가 괴물에 대해서, 욥이 괴물에 대해서 가르쳐 달라고 하지 않았어요. 뭐 쓸, 그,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시간을 낭비해 가시면서 그 보, 보통 사람들에게 한 말씀도 안 하시는 분이, 나타나시지도 않는 분, 심 나타나시지도 않으셔. 나타나는 것도 꿈속이나 또 환시 속에서 천사를 보내서 말씀하시거든. 직접적으로 말씀하신 거는 모지즈밖에 없어요, 지금까지. 근데 이 모지즈에게 뭐 여호수아에게도 말씀을 하셨을 수도 있겠지만, 선, 대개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하셨고, 그리고 불러서 말씀하신 거는 모지즈만을 불러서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만나서. 그것도 구름 속에서. 그런데 무슨 내용을 말씀하셨는지는 안 나온다고. 서로 대화록은 거의. 조금은 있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광야를 이동하실 때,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이동하실 때도 그 계약궤 위에 거기에서 음성으로 몇 마디 말씀하신 거지. 이렇게 장황하게 삼십팔 장부터 지금 사십일 장까지, 그러니까 삼십팔 장부터 내리 지금 말씀하시는 거거든. 이렇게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말씀하시는 건 없었다는 얘기죠. 이런 건 놀라운 축복이야. 놀라운 축복. 하나님께서 저희한테는 암만 기도를 해도 대답도 안 하시는데 이 욥에게는 참고 계시다가 일일이 이것저것 다 말씀해 주시는 거야. 이것저것. 이, 이, 이 괴물, 이 괴물 뭐, 뭐 알고 싶어 하지도 않을 텐데 이걸 설명해 주잖아 또. 그래도 우리한테 말씀하시는 것 같이 생각을 하고 오늘도 우리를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한 말씀만 해주셔서 이렇게 많은 말씀 필요 없고 저희는 한 말씀만 필요합니다. 바로 제가 나아서 제 아픈 제가 침상을 들고 바로 걸어가리라. 이렇게, 이렇게 기도합시다. 주님, 제게 한 말씀만 해주십시오. 제가 다 나아서 침상을 걷고 걸어가리이다. 내일 뵙겠습니다.